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월 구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이십사 편 말씀 앞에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셀라. 하나님, 땅과 그리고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도 여호와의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주님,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는 오를 자가 누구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것이 모든 것이 여호와의 것이지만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설 자, 올바르게 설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하지 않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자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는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제가 이 땅에 태어났지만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얻는 그런 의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제가 이렇게 살아가야지, 그래야지 하나님 앞에 이런 축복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녀가 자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제가 연약하고 연약해서 제 마음이 자꾸 쓰러지고 또 무너지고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러한 삶에서 내 마음이 멀어져 갈 때 그때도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그 의로운 오른손으로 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영광의 왕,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